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지금은 세무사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죠?
네, 그냥 그게 더 편합니다. 네.
그래요?
네.
네, 김철훈 세무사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저희 와이스트릿 구독자분들한테 좀 미리미리 알아두셔야 되는 것들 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왜냐면은 저도 오늘도 들었거든요. 요즘에 정부에서 세금, 국세 거의 8월까지만 해도 한 47조 원이 빵꾸 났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연말까지 하면 59조 원이 덜 걷힐 전망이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세청에서 샅샅이 뒤진답니다. 거의 이게 먼지털이처럼 다 털고 있대요.
네. <laughs> 세무조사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어요. 계속. 네.
와, 그러니까 이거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아니면 고소득이신 분들 체감을 하시는 거예요.
네.
세무서에서 연락 왔다고.
지금 뭐 계속 우편물 날라와가지고요. 뭐 세무조사 준비하세요. 뭐 소명하세요. 뭐 자료 내세요. 지금 다 계속 그러고 있어요.
저도 하나 받았습니다.
네. 아, 받으셨어요?
뭐 소명하래.
네. 네. <laughs> 어찌됐든 뭐, 예, 뭐, 좋은 걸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해.
내가 뭐 경제활동 잘 하고 있고, 돈 잘 벌었고, 뭐 세금을 안 냈을 뿐이지, 세금을 적게 냈을 뿐이지, 돈은 뭐 번 거니까는 나온 거겠죠.
아, 그러니까 이게 또 근데 괜히 뭐 환급 받았던 거 뭐 뱉어내라, 덜 냈으니 더 내라, 굉장히 배 아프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미리미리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것 때문에 추징당하는 것도 있고요. 사실은 내가 뭐 세금을 덜 냈으면 그거 더 내는 것까진 괜찮은데 이제 거기에 가산세가 붙잖아요.
가산세.
신고를 적게 했으면 거기에 10% 더 붙고요.
아,
근데 그거보다 이제 이자 때문에 더 붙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늦게 내는 것 때문에 뭐 만분의 2.2라는 건데요.
그래요?
하루에 뭐 네.
예. 하루에?
연 이자로 하면 8% 9% 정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그게 뭐 내가 잘못했을 때 1년 내에 걸렸으면 8%를 내는데 1년 내에 걸리는 게 아니라 뭐 5년, 10년까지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뭐 5년 후에 걸렸다 그러면은 뭐 한 50% 가산세는 내야 되는 거죠.
예. 네. 미리미리 긴장해야 됩니다. 특히 오늘은 증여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이거 증여세를 사람들이 뭐 소득세라든지 법인세라든지 양도소득 이런 거 정말 많이 신경을 쓰는데 의외로 증여세는 신경을 많이 안 쓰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증여? 이런 거 뭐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 아니야? 증여 한번 파항할 때 그때 한번 신고하는 거 아니야? 라고 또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되게 많아가지고, 혹시 증여세 때문에 세무조사 받는 사람들도 좀 있나요?
네. 증여세 뭐 종종 있습니다. 증여세 때문에 세무조사가 나오는 게요.
네.
딱 바로 나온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것들 때문에 파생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먼저 상속세가 조금 세무조사 중에 제일 무서운 세금인데요. 세무조사인데 요거는 왜 무섭냐면 10년 전 것까지를 봐요.
네.
그러니까는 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의 10년 전까지의 통장을 다 까서 여기에서 돈 나간 거를 밝혀라.
예. 돌아가신 분의 것에 대해서도요?
네. 네. 돌아가신 분께 중요하죠. 그분이 뭐 경제활동하던 사업하던 하시던 분 같은 경우는 더 문제가 되는데 돈이 어디로 나간지 당사자도 아닌데 자녀분들이 이거를 부모님이 어디다 썼는지를 저는 솔직히 저희 아버지가 지난달에 뭐 돈 쓴 거를 당연히 모르잖아요.
네. 네네네. 누가 알아요?
네, 네, 네.
가족끼리 그도 모르죠.
그걸 밝혀내지 않으면 그러면은 그 돈을 아들이 너한테 준 걸로 보겠다 라는 게 지금 현재 세법이에요.
예?
증여세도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상속세도 그렇게 나와요.
아니, 그건 아버지한테 저 납골당 가갖고 여쭤볼 수도 없고.
맞습니다. 그래서 뭘 밝혀내는 부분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줘요. 20% 또는 2억 중에 큰 거죠.
예. 예.
그러니까 10억을 넘어가면은 2억까지만 못 밝혀내면 인정. 그거보다 이제 더 밝혀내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벌어놨던 돈, 그거 어디 갔냐?
네.
빵꾸 났는데 그게 어디로 갔는지 안 보이면 이거 자식한테 준 거네.
네, 맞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렇게 보겠다라는 게 지금의 국세청 시각인 거예요?
네. 네, 논리로 보면은 이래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본인이 얼마 살지 못할 걸 알고 큰 병을 얻으면은 이제 그걸 은행 같은 데서 이렇게 돈을 찾아요, 현금으로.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뭐 제가 공부할 때 이렇게 배웠어요. 그 지하실 천장 속에다가 숨겨놨다가 아들이 너한테 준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본다.
국세청의 논리는요. 예.
근데 예를 들어서 그냥 아버지가 어디서 술 사 먹고 고기 사 먹고 그냥 노는데 쓰셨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못 밝히면은 자식한테 증여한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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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여세가 나오게 되는 거죠. 예. 조금 억울하긴 하죠. 이런 것 때문에 조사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
와.
네, 뭐 그런 식으로 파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제 자녀가 또 양도세를 위해서 주택을 산다.
예.
주택을 살 때 이 요즘엔 이제 주택 그 구입 자금 출처 조사라고 해가지고 돈 어디서 나서 이거 샀니? 라고 물어봐요. 그래가지고 뭐 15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10억은 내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고요.
네.
그리고 현재까지 내가 벌었던 거 보니까 한 2억 정도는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3억을 못 밝혀내면 3억에 대해서는 이제 증여세가 나오는 시스템이에요.
아니, 근데 그걸 일일이 어떻게 밝혀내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5년치의 급여 내역하고 어디 대외 활동했던 거랑 이걸 막 싸그리 다 모아야 되는 거야?
네. 네. 네, 냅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 보통 이제 내가 얼마를 벌었다라고 국세청에 매년 신고를 해요.
예.
뭐 근로자 같은 경우는 연말정산 통해 가지고 신고 들어가고, 사업자 같은 경우는 사업소득, 예, 종소세 신고하거나 해서 들어가고, 그리고 그거 아니고서는 뭐 돈이 나올 때가 부모님한테 받거나 은행에서 빌리거나, 보통 이런 게 이제 큰 덩어리죠.
사업소득 중에 뭐. 네. 네네네.
거기에서 이제 본인이 카드 쓴 내역도 국세청에서 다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카드 쓴 거 빼고 그러면 너 그 빈 금액은 어디서 났니? 라는 거예요. 이게 논리적으로 맞기도 해요.
그게 네가 정당하게 번 돈이 맞느냐?
네.
누구한테 수증을 한 것 아니냐?
네. 특히 부모님한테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게 되고요. 이게 뭐 우리나라에 등록돼 있는 물건들 있죠. 뭐 부동산, 자동차 살 때 등기하니까는요.
예. 네.
나라에서 이렇게 좀 돈을 크게 크게 들어가는 걸 다 알고 있고요. 근데 이제 너의 나이에 비해서, 너가 벌어들인 거에 비해서 너무 좋은 거, 비싼 걸 가져가게 되면은 너 그 돈 어디서 났니?
네. 네.
이런 시스템으로 해갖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야, 요게 물론 이제 100% 확인이 된 거는 아닙니다만 예전에 여의도 모 애널리스트, 스타 애널리스트가 선행매매 혐의로 구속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도 전에서 들었습니다만 그분이 강남에 되게 좋은 지역에 비싼 아파트를 샀다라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거기에서 세무조사가 시작이 돼서 자금 출처를 조사하다가 이게 금감원에 통보가 되고 그래서 그 애널리스트의 선행매매 혐의도 밝혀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자금 출처 조사 이게 어떻게 보면 뭔가 밝혀내기 시작이 되는.
맞습니다. 다 그렇게 해서 파생되고 파생되고 이러는데요. 뭐 어떤 케이스 있었냐면은 뭐 한 19년도에 본인이 전세를 살고 있었었어요. 10억 정도에.
네네네.
그리고 나서 요번에 그 15억짜리 아파트를 샀는데 작년에 22년도에 샀는데 그러면 너 그 10억 어디서 났니?
네.
아파트 작년에 살 때 물어봤을 때 저희 전세자금 지난번에 그거 예, 그거를 10억을 이제 넣고 부모님한테 아니 은행에서 5억 대출 받아가지고요 이렇게 15억 맞췄어요.
네, 전세 보증금이 10억 있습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여기서 본인이 깜빡했던 게 전세 들어갈 때 당시에도 부모님이 전세금을 도와줬던 거예요.
아, 그러면 그 전세 보증금 10억은 누구 돈인데?
예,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되는 거죠.
와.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10년까지도 거슬러 간다?
그리고 뭐 이렇게 기준은 국세청에서 좀 정해놓긴 했어요.
무섭네.
사실 뭐 세대주인 사람 아닌 사람, 나이대가 뭐 30대 이상 뭐 아닌 사람까지는 뭐 얼마까지는 증여 추정을 아니 그러니까 증여를 안 본다라는 그냥 간단한 가이드라인은 있기는 한데 사실 이게 그 딱 법이 아닌 게 뭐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한 30대인 사람은 4억까지는 안 봐 라고 해놔버리면 그럼 3억 8천에 계약을 맺는다든지 3억 9천에 계약을 맺어가지고 이걸 빠져나가는 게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지침이나 이런 걸로 가르쳐주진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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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게 요즘처럼 세금이 많이 빵꾸가 날 때는 국세청에 탈탈 털어볼 때, 야, 4억 밑에도 한번 까봐.
네, 맞습니다.
3억 2천까지 까봐. 이럴 수도 있는 거네요.
그런 식으로 가죠. 네, 기획으로 해서 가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야, 참. 그러면 일단은 증여세 걱정 없이 가족 간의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돈도 있잖아요.
네. 네.
세금이 안 붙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네. 자, 그러면은요. 저한테 이제 질문 많이 들어오는 게 제가 라디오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가족 간에 얼마까지 괜찮아?
예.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거에 마음속에는 증여세를 안 내고서 이체는 얼마까지 할 수 있느냐 이런 건데, 네, 증여세 내면 솔직히 무한대로 주고 싶은 만큼 다 줘도 되기는 해요.
돈을 주는 거. 그렇죠?
근데 이제 증여세를 한 푼도 안 내고 이제 줄 수 있는 건 부모 자식 간에는 부모가 이제 자녀한테 줄 때는 5천만 원까지.
예.
이건 10년 통틀어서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자녀가 만약에 미성년자다 그러면은 2천만 원까지인 거고요.
음. 음.
뭐 이제 그리고 기타 친족 같은 경우는 뭐 1,000만 원 요렇게 있는데요. 보통 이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배우자 간에는 6억까지는 이제 증여세를 안 내고 이체를 해줄 수가 있죠.
네. 네. 음흠.
전달을 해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성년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 미성년은 2천만 원, 부부간에는 6억.
네. 네, 맞아요.
근데 자녀한테 5천만 원, 2천만 원은 이게 10년에 한 번이에요?
네. 요게 10년을 통틀어서니까요.
예.
뭐 10년에 한 번이라고 보시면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미성년 자녀에게 10년에 2천만 원까지.
동안 네. 네.
그러면 요게 지나서 또 다른 10년에 2천만 원까지.
네.
그러니까 20살 되기 전에 두 번이면은 가급적 좀 어릴 때 빨리 해놔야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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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증여를 시작할 때.
태어나서 이제 바로 신생아일 때 해주는 게 사실 제일 좋기는 하거든요.
아하.
신생아일 때 이제 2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없이 줄 수가 있어요.
예.
2천만 원 주고 10년 지나면 10살 조금 넘을 거예요.
네.
그때 또다시 2천만 원을 줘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또다시 이제 10년이 지나면 20살 초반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그땐 미성년자가 넘어가기 때문에 3천만 원을 추가로 더 줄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5천만 원씩 10년마다 줄 수가 있는데 이거를 세금을 하나도 안 내고 지금 말씀드린 건데 그랬을 때는 뭐 1억 4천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자녀한테 줄 수가 있어요.
10년마다. 예. 예. 예.
30년 동안.
아, 30년 누적으로 했을 땐.
네, 네. 근데 이거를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는 것도 중요한데 세금을 어느 정도는 내면서 증여를 해주는 것도 방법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네.
그쵸. 뭐 세금만 낸다면은 증여는 무제한이잖아요.
무제한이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세금 중에서도 가성비가 제일 좋은 구간이 있어요.
네네네. 오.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증여세나 상속세는 세율이 10%, 20%, 30%, 40%, 50% 이렇게 딱딱 끊어져요.
그렇게 올라가죠. 예.
네네네. 그러니까 10%를 제일 잘 활용을 하는 게 1억까지 세금 내고 가니까는 과세표준 1억.
음. 네.
세금은 그거의 10%인 1,000만 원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1억까지 증여를 하면 세금은 1,000만 원.
그러니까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2천만 원은, 그러니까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을 빼고 나머지 1억에 대해서 1,000만 원을 내는 거니까
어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1억 2천만 원을 증여했을 때 2천은 기본 공제, 1억 중에서 10%인 1,000만 원만.
2천. 네. 1,000만 원. 네. 그렇게 해가지고는 똑같은 기간 30년 동안 하게 되면은 아까는 1억 4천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5억 4천으로 줄 수가 있어요.
아, 요건 10%만 내고.
네. 네, 10%보다도 사실 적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공제들도 들어가고 뭐 해가지고 세금은 한 4천만 원 조금 안 돼요.
아, 그쵸, 그쵸.
그러면은 아까는 말씀드린 거는 빵 퍼센트예요. 1억 4천까지 주는데 난 세금 한 푼도 안 낼래.
예.
이런 방법이 있고 좀 더 증여를 좀 더 하고 싶다. 그러면은 5억 4천까지 주고 세금은 한 4천만 원 4천만 원 정도 내는데 요걸 한번 계산을 해보면 7%, 세율 한 7% 정도로 해서 5억 4천까지 줄 수가 있어요. 이거보다 이제 더 주게 되면은 이제 세율 자체가 올라가 버려서 가성비는 좀 떨어지게 돼요.
네.
네.
아하. 그러니까 1억 4천만 원까지 누적해서 세금 없이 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약 7%만 내면서 30년에 걸쳐서 증여를 하는 방법까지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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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활비 같은 경우에 이거는 그러니까 부부간에도 그렇고 가족 간에, 자식 간에, 아니면 부모님한테 생활비를 주는 거는 이게 증여세가 안 붙겠지요?
네. 일단 생활비라는 걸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네.
생활비를 주는 거는 증여세에서 과세를 하지 않아요. 생활비는 증여세가 안 붙는데 생활비임에도 붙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제 할아버지가 재력가예요.
어떤 경우일까요? 네.
그래갖고 손주한테 생활비를 줘요. 아빠도 그 사이에 아빠도 자기가 충분히 자녀를 그 생활비를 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빠가 아니라 할아버지의 자금을 손주한테 준다.
네.
생활비라고 하더라도 이런 경우라면은 생활비라고 하더라도 증여세가 과세가 되고요.
물론 뭐 1, 2만 원 가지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뭐 손주한테 예를 들어서 뭐 돈 좀 있는 할아버지가 한 달에 1, 200만 원씩 준다거나 그러면은 이게 아니 아버지도 있는데 왜 할아버지가 생활비를 주세요 이러면서 거기다가 증여세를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증여세가 됩니다. 네. 또 생활비를 받는 사람이 생활비 안 받고도 생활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원래 있어요.
오. 네. 네.
그러면은 그 생활비 주는 거는 또 증여세 과세가 돼요.
아, 예를 들어서 급여 생활자인데 충분히 돈을 벌고 있는데 부모님이 계속해서 돈을 주고 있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거는 그러면은 세금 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뭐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간에도 뭐 아내가 충분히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데 남편이 번 돈으로 생활비 하라고 아내한테 줘요.
네.
이거는 또 증여세가 과세가 되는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용돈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돈으로 봐야 되느냐, 생활비로 봐야 되느냐, 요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 뭐 아내, 뭐 우리 가족 간에 쓰기 위해서 돈을 받아가지고 그걸 생활비로 썼다고 하면은 문제가 안 되는데 충분히 본인이 생활 뭐 할 능력도 되고 그러는데 받아가지고 이걸로 이제 보통 뭐 예적금을 든다든지 주식을 산다든지 자동차를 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증여세가 이제 걸리게 되는 거죠.
아, 어찌됐든 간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부모를 이제 건너뛰고 손주에게 주면은 이거는 증여세를 물어야 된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중간에 부모가 경제적인 능력이 없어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는 거는 이건 또 소명을 하면은 괜찮은 거예요?
네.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 네.
조금 복잡하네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학비는 증여세를 안 낸다고 저도 일반적으로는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학비에다가도 혹시나 뭐 증여세가 매겨지는 경우도 있나요?
보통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서 그런 경우들이 많이 걸렸는데요.
예.
외국에 나가서 유학을 가면은 학비는 많이 들기는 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돈으로 부동산을 산 경우들도 있고요. 주식을 사는 경우들도 있고요. 다 같은 맥락이에요. 이제 뭐 유학 생활비, 학비, 그리고 뭐 유학비나 뭐 생활비 이런 거 다 이제 나가서 그 돈으로 그 학비라든지 생활비에 썼으면은 문제가 안 돼요.
네.
근데 이 돈을 저금해서 예적금에 가입해서 본인의 재산으로 한다거나 부동산, 주식, 자동차 딱 느낌이 오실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학비로 받은 건 딱 등록금 내고 생활비 받은 건 그걸로 뭐 밥 사 먹고 뭐 이렇게 생활하면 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미국에 가 있는 자식한테 생활비를 보내줬어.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그 돈 모아서 미국 주식을 사고 있어.
네.
<laughs> 그러면 이거 증여세 나중에 물어야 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느낌 오죠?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유학생들 많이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거예요. 예. 보통 이제 그러면 이제 아버지 그 누가 보더라도 이건 자식이 본인 명의로 주식을 산 거고 다 주식 같은 건 명의가 있으니까요.
네. 네네네.
부동산도 그러고 이거를 뭐 아버님이 돈을 빌려줘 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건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찌 됐든 간에 생활비로 받았으면 생활비로 쓰면 문제가 안 되지만 그걸로 이제 재산을 증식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된다.
아. 또 아까 생활비 잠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아빠의 카드를 자식이 쓰거나 아니면 남편의 카드를 아내가 쓰거나 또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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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것도 어떻게 추적이 되나? 어떻게 돼요?
추적이 되는 <laughs> 추적이 되기가 무지하게 어렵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엄마 카드, 아빠 카드를 쓰면은 그 카드 값이 보통 실질적으로 보면은 뭐 한 1,000만 원, 2,000만 원, 3,000만 원 이렇게 나오진 않아요.
네.
사실 엄마 카드, 아빠 카드 쓴다고 해서 생활비 정도로 보통 쓰게 되지.
네네네. 네.
네. 그럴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크게 여기서 원칙대로 말씀드리면 증여세 과세 대상은 맞는데 밝혀내기가 쉽지 않다. 네.
아하. 그리고 또 헷갈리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축의금 같은 거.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큰 돈이 한 방에 움직일 수 있는 게 대부분 결혼할 때 아닙니까? 아까 뭐 전세 보증금도 잠깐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특히 축의금이 많이 들어오죠.
네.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축의금 같은 경우. 대부분 이제 현찰로 들어와서 막 입금을 하게 되는데.
네. 축의금 같은 경우 일단은 저희 가족이 아닌 다른 분들이 이제 주는 일반적인 축의금을 봤을 때는 보통 이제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나오죠.
네. 뭐 1인당.
네. 이게 증여세는요. 주는 사람도 동일하고 받는 사람도 동일해서 이 금액을 산정을 하는데 내가 결혼을 할 때 나한테 축의금 주는 여러 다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주는 거는 증여세가 과세가 안 돼요.
네. 네. 여러 사람이 주는 거는 네, 과세가 안 된다.
나한테 주는 건 예. 네. 한 사람 A라는 사람이 특정 A라는 사람이 특정 B라는 나한테 계속적으로 큰 돈을 줬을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여러 다수의 사람이 뭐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주는 건 이거는 문제가 안 되고요.
예. 뭐 한 예를 그렇게 들어주시는 거 한 30만 원 정도까지 그냥 사회 통념상 오가는 축의금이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축의금을 줬는데 이게 내 결혼식에 나한테 들어오는 것도 있을 테고 우리 아버지나 어머니한테 부모님한테 들어간 돈을 저한테 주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예. 그렇죠. 뭐 아버지 손님들, 어머니 손님들.
네. 네. 이거는 정확하게 법에서 사회 통념상이라고 적혀 있어요.
사회 통념상.
네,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저는 이것 때문에 문제된 적은 사실은 없었어요. 네, 이것 때문에 문제된 적은 없었었고 거의 대부분 다 그냥 부모님한테 갔던 돈, 뭐 이게 뭐 몇억, 몇십억은 되는 경우들이 없었던 것 같아서 다 그냥 그걸 이제 결혼하는 자녀들이 받아도 큰 문제는 안 됐어요.
네. 뭐 작게는 몇백만 원, 또 크게는 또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억 단위가 될 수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축의금 같은 경우에. 근데 이것도 사실 그러면 축의금 같은 경우에는 세무조사를 안 받네? 증여세 안 내도 되네? 사실 예를 들어 축의금 한 1,000만 원 들어왔어.
네,
야, 우리 축의금 9천만 원 들어왔다 하자. 아버지가 8천만 원 이렇게 해서 야, 이걸로 결혼하면서 전세보증금을 하자.
네, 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거에서도 마찬가지.
축의금을 빙자하는.
네, 사회통념.
예.
그러니까는 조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큰 사업을 하면은 들어오는 축의금 금액도 크겠죠?
커지죠.
네. 그러면 아, 뭐 이 정도까지는 뭐 인정을 할 수 있겠다. 이거는 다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냥 작은 사업을, 작은 가게를 하시는 분들과 큰 사업을 해가지고 뭐 들어오는 축의금의 규모가 차이가 나겠죠. 이런 것들은 뭐 그걸 인정을 하는 사회통념상 인정을 하는 뭐 담당 조사관의 재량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조사관을 만났느냐.
네, 지역에 따라서도 다르고요, 사실.
그도 예.
이게 서울 뭐 비싼 동네라고 표현하는 그런 데서 이제 뭐 생활한다거나 뭐 그런 분들과 저기 뭐 네, 그렇지 않은 곳에서의 뭐 사회통념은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